초딩 교육시키기. 너무 까불어요. 귓속말로. 성인의 무서움을 보여줘야지. 너도, 너, 너도 너가 못하는 거 알지? 이십칠 승 백육십사 패. 아니, 야, 저도 교육시켜주세요. 마이티 세준이 초딩 교육 두 명 같이 시키겠습니다. 야, 너 자꾸 왜 들어와? 마이티 세준 빨리 들어와. 아, 초딩들은 왜 한 번에 안 들어오는 거야? 노란색으로 가. 안녕하십시오. 새끼 뭘 싫어. 초딩끼리 팀 먹어. 너네 둘이. 이 초딩들아. <laughs> 네, 저 중딩이에요. 중몇 일이요. 그러면 초딩이었네. 올해 중일이면. 아직, 아직 초딩이에요. 졸업, 아직 그거 안 했잖아. 형님. 겐전 한 번만요. 아니, 이 대도 못 이기면서 무슨 겐전이야. 아니, 무슨, 이 대도 못 이기는 겐전은 이길 수 있어? 그럼 둘이, 야, 너네 둘이 떠봐. 아, 뭐, <laughs> 하고 보겠습니다. 둘이 누가 더 잘하나. 자, 한 명, 한 명. 승률 이십삼 점 팔 퍼센트 대 십삼 점 일 퍼센트. 뭐야. 다시 좀요. 이십, 이십 퍼센트 대 십 퍼센트. 레더, 둘 다 마이너스. 누가 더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너네 둘이 이기는, 노트북, 벌써부터 핑계를 대? 핑계 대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 무슨 템 차이야. 시작부터 스피드가 다른데, 실력 차이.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모스로 보여줄까? 어, 뭐야? 이거 뭐야?
너 뭐야? 세, 새로 생겼어요? 너 왜 이렇게 빨라? 와, 개간지. 개간지 난다, 나. 템 주라고. 야, 뭐야. 근데 왜 생긴 거야, 이게? 평화의 사랑에, 평화의 사랑에 엔젤 승리했어요. 천사의 마음 획득 성공. 아니, 운영자님. 이런 거 만드니까 초딩 게임 소리 듣는 거 아니야. 초딩도 없는데 별로. 초딩은 없는데 게임이 너무 초딩스러워. 템 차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실력이에요, 무조건 크아는. 아, 우리 재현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페북 보면 초딩들 무섭던데. 욕하던데 막. <laughs> 롤하면서. 아. 정신 못 차리죠. 어, 둘에, 아, 근데 누가 나한테 템빨이라 그래가지고. 템빨이라 그래. 아, 맞다. 이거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여러분. 확인만 하고. 자, 둘이, 둘이 떠보세요. 아, 이거 좀 그만 나와, 실행. 필요도 없는 거. 뚜루뚜루. 실력이 필요합니다, 크아는. 형. 아니, 너네 제대로, 너네 제대로 좀 해. 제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레디. 보겠습니다. 누가 더 잘하는지.
<laughs> 둘이 근데 왜 이렇게 비슷하냐? 둘이 쌍둥이인가요? 아, 마이티 세준. 마이티 세준 개발렸어요. 아까도, 아까도 졌잖아, 마이티 세준. 아니, 전, 승률은 더 좋으면서. 저 노트북에 자꾸 렉 걸려요. 아, 핑계 대지 마. 졌으면 진 거야, 이 패배자 자식아. 중일이 열두 살한테 지냐? 실망이다. 한 번만요. 아니요. 야, 너 빼빼. 이턴. 아, 제발요. 마지막이야. 지금 자신감이 상, 지금 자신감이 스크래치, 스크래치 갔어. 오지마. 귀엽다, 근데 얘네들. 뭔가 어린애들 놀아주고 있는 것 같아. 세준아, 뭐해. 폭탄이 세 갠데, 세, 세준이만 보고 있는데 진짜 못한다. <laughs> 아니, 우리 누나랑 비슷한데, 실력이? 아니, 너, 야, 이거 제가 보, 제가 봤, 지켜봤는데, 여러분. 폭탄 안 놓는 게 이득이에요. 봐봐. 폭탄 놓으면 지들끼리 죽어. 얘네들은 자기들 혼자 죽는 것 같아요. 야, 너네 이기는 방법 알려줄게. 폭 놓지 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상대가 죽네. 네. 그럼 다시 마지막 판. 마지막 판. 야, 너네 이제 너 재미없어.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렇게 가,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움직여. 너무 가만히 있잖아, 그거는. 왜 이렇게 중간이 없어, 애들이. 과연 이번에는 누가 먼저 죽을 것인지, 혼자. 누가, 누가 혼자 죽냐 싸움이야. 누가 죽이냐가 아니고. 세준이 지금 위험해요. 지금 혼자서. 근데 솔직히 여기 지금 초등학생들 많을걸?
뜨뜨뜨뜨뜨뜨. 추천인 팜 이백까지. <laughs> 추천인을 파네. 사는 사람은 봤어도 파는 사람은 처음 봤다. 야, 빨리 싸워. 재미없어. 렉이 걸리긴 걸리네. 와. 와, 마이티 세준 승률 이십삼 퍼센트. 야, 역시 승률 이십삼 퍼센트가 이기나요? 님, 파편빵이에요. 무슨 파편, 파, 무슨 파편빵을 해? 해적이요? 네. 아, 근데 이거 루, 루빵 하면 안 되잖아. 일단 그러면 맡겨보세요. 어그로인지 보게. 일단 한번 마, 맡아만 보겠습니다. 루빵이 아니고 다르게 해야겠다. 템빵합니다. 교신, 내 아이디를 왜 적어놓은 거야? 포크리 벗고. 아, 내, 자, 내 아이디도 아니구나. 비제이님, 크아 랭킹 일 위. 네, 저 랭킹 일 위입니다. 님, 네. 아니, 근데 그건 상관없어요. 아프리카에서 상관없는데, 크아에서 그게 있는 거야. 그분이죠. 한배, 손월, 바이블, 미옥이. 아니, 뺏어간 게 아니고 당신이 사칭 당한 거겠지. 걔가 뭐 뺏어갈 수 있다고 뺏어가나요? 낚인 게 바보입니다. 네, 파편 맡겨주세요. 뜨뜨뜨뜨뜨.
네, 그냥 게임 하시는 거, 하, 게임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네, 그러면 그냥 주세요. 이분은 여러분 룸빵이 아닙니다. 네, 게 오 판 오 판 삼 선 가죠. 노샵이요. 노샵 일 호. 이분은 이, 룸빵을 하는 목적이 아니고 그냥 게임을 하고 싶어서 주신 거네. 룸빵이랑 다릅니다. 크아에서 룸빵 왜 못하게. 뭐 사행성 어쩌고 저쩌고 때문에. 근데 사행성이 펫 빼고, 펫 빼고 그거. 키트는 뜨뜨. 그러면 제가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형, 저도 게임하고 싶어요. 근데 이분 사칭한테 당하셨어. 야, 사칭한테 당하지 마세요. 포크리 아이디가 비슷하긴 하지만 레벨만 확인하면 돼요. 그래도 게임을 봐주는 건 안 돼요, 여러분. 아무리 템을 주셨다지만 그게 이분한테, 이분에 대한 예의입니다. 솔직히 인정? 봐주면 재미없잖아. 네, 그 생방송입니다. 제가 노샵을 더 잘하는데 이분 샵전 하자고 하시지. 님, 막판. 막판 캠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판 캠프. 제가 노샵을 훨씬 잘하거든요. 근데 나보고 샷발이라고 하는 새끼들. 진짜 싸대기를 샷발 킷발이라고 하는 놈들. 진짜 싸대기 그냥 손에다 물 묻혀가지고 싸대기 때리고 싶어요. 그냥 킷은 그냥 빨리 끝내기 위해 그냥 편하게 하기 위해서 끼는 거지. 그거 끼, 그거, 그거 안 낀다고 못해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물싸대기 한번 때리고 싶어.
아. 반, 오. 근데 이거는 못 피하셨네. 즐크요. 재밌었습니다. 형, 키트 방태로, 키트 뺀 상태로. 아니, 널 왜 줘, 그거를. <laughs> 어이가 없네, 저 새끼. 자, 일단 여러분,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 파편 중 세 판 하고 나가. 아니, 이분 그냥 게임하고 싶어서 그런 거였네. 실력이 필요합니다, 크아는. 형. 아니, 너네 제대로, 너네 제대로 좀 해. 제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레디. 보겠습니다. 누가 더 잘하는지. <laughs> 둘이 근데 왜 이렇게 비슷하냐? 둘이 쌍둥이인가요? 아, 마이티 세준. 마이티 세준 개발렸어요. 아까도, 아까도 졌잖아, 마이티 세준. 아니, 전, 승률은 더 좋으면서. 저 노트북에서 자꾸 렉 걸려요. 아, 핑계 대지 마. 졌으면 진 거야, 이 패배자 자식아. 중일이 열두 살한테 지냐? 실망이다. 한 번만요. 아니요. 야, 너 빼빼. 이턴. 아, 제발요. 마지막이야. 지금 자신감이 상, 지금 자신감이 스크래치, 스크래치 갔어. 오지마. 귀엽다, 근데 얘네들. 뭔가 어린애들 놀아주고 있는 것 같아. 세준아, 뭐해. 폭탄이 세 갠데, 세, 세준이만 보고 있는데 진짜 못한다. <laughs> 아니, 우리 누나랑 비슷한데, 실력이? 아니, 너, 야, 이거 제가 보, 제가 봤, 지켜봤는데, 여러분. 폭탄 안 놓는 게 이득이에요. 봐봐. 폭탄 놓으면 지들끼리 죽어. 얘네들은 자기들 혼자 죽는 것 같아요.
루.
야, 너네 이기는 방법 알려줄게. 폭 놓지 마. 그냥 가만히 있으면. 비제이님, 크아 랭킹 일 위. 네, 저 랭킹 일 위입니다. 님, 네. 아니, 근데 그건 상관없어요. 아프리카에서 상관없는데 크아에서 그게 있는 거야. 그분이죠. 한배, 손월, 바이블, 미국인. 아니, 뺏어간 게 아니고 당신이 사칭 당한 거겠지. 걔가 뭐 뺏어갈 수 있다고 뺏어가나요? 낚인 게 바보입니다. 네, 파편 맡겨주세요. 뜨뜨뜨뜨뜨. 네, 그냥 게임 하시는 거, 하, 게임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네, 그러면 그냥 주세요. 이분은 여러분 룸빵이 아닙니다. 네, 게 오 판 오 판 삼 선 가죠. 노샵이요. 노샵 일 호. 이분은 이, 룸빵을 하는 목적이 아니고 그냥 게임을 하고 싶어서 주신 거네. 룸빵이랑 다릅니다. 크아에서 룸빵 왜 못하게. 뭐 사행성 어쩌고 저쩌고 때문에. 근데 사행성이 펫 빼고, 펫 빼고 키트는 뜨뜨. 그러면 제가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형, 저도 게임하고 싶어요. 네, 이분 사칭한테 당하셨어. 야, 사칭한테 당하지 마세요. 포크리 아이디가 비슷하긴 하지만 레벨만 확인하면 돼요. 초딩 교육시키기. 너무 까불어요. 귓속말로. 성인의 무서움을 보여줘야지.
너도, 너, 너도 너가 못하는 거 알지? 이십칠 승 백육십사 패. 아니, 야, 저도 교육시켜주세요. 마이티 세준이 초딩 교육 두 명 같이 시키겠습니다. 야, 너 자꾸 왜 들어와? 마이티 세준 빨리 들어와. 아, 초딩들은 왜 한 번에 안 들어오는 거야? 노란색으로 가. 안녕하십시오. 새끼 뭘 싫어. 초딩끼리 팀 먹어. 너네 둘이. 이 초딩들아. <laughs> 네, 저 중딩이에요. 중몇? 일이요. 그러면 초딩이었네. 올해 중일이면. 아직, 아직 초딩이에요. 졸업, 아직 그거 안 했잖아. 형님. 겐전 한번만요. 아니, 이 대에도 못 이겨서 무슨 겐전이야. 아니, 무슨, 이 대에도 못 이기는 겐전은 이길 수 있어? 그럼 둘이, 야, 너네 둘이 떠봐. 아, 뭐, <laughs> 하고 보겠습니다. 둘이 누가 더 잘하나. 자, 한 명, 한 명. 승률 이십삼 점 팔 퍼센트 대 십삼 점 일 퍼센트. 뭐야. 다시 좀요. 이십, 이십 퍼센트 대 십 퍼센트. 레더, 둘 다 마이너스. 누가 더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너네 둘이 이기는, 노트북, 벌써부터 핑계를 대? 핑계 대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 무슨 템 차이야. 시작부터 스피드가 다른데, 실력 차이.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모스로 보여줄까? 어, 뭐야? 이거 뭐야?
너 뭐야? 세, 새로 생겼어요? 너 왜 이렇게 빨라? 와, 개간지. 개간지 난다, 나. 템 주라고. 야, 뭐야. 근데 왜 생긴 거야, 이게? 평화의 사랑에, 평화의 사랑에 엔젤 승리했어요. 천사의 마음 획득 성공. 아니, 운영자님. 이런 거 만드니까 초딩 게임 소리 듣는 거 아니야. 초딩도 없는데 별로. 초딩은 없는데 게임이 너무 초딩스러워. 템 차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실력이에요, 무조건 크아는. 아, 우리 재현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페북 보면 초딩도 무섭던데. 욕하던데 막. <laughs> 롤하면서. 아. 정신 못 차리죠. 어, 둘에, 아, 근데 누가 나한테 템빨이라 그래가지고. 템빨이라 그래. 아, 맞다. 이거 잠깐 확인 좀 해볼게요, 여러분. 확인만 하고. 자, 둘이, 둘이 떠보세요. 아, 이거 좀 그만 나와, 실행. 필요도 없는 거. 뚜루뚜루. 상대가 죽네. 네. 그럼 다시 마지막 판. 마지막 판. 야, 너네 이제 너 재미없어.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렇게 가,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움직여. 너무 가만히 있잖아, 그거는. 왜 이렇게 중간이 없어, 애들이. 과연 이번에는 누가 먼저 죽을 것인지, 혼자. 누가, 누가 혼자 죽냐 싸움이야. 누가 죽이냐가 아니고. 세준이 지금 위험해요. 지금 혼자서.
근데 솔직히 여기 지금 초등학생들 많을걸? 뜨뜨뜨뜨뜨뜨. 추천인 팜 이백까지. <laughs> 추천인을 파네. 사는 사람은 봤어도 파는 사람은 처음 봤다. 야, 빨리 싸워. 재미없어. 렉이 걸리긴 걸리네. 와. 와, 마이티 세준 승률 이십삼 퍼센트. 야, 역시 승률 이십삼 퍼센트가 이기나요? 님 파편빵이에요. 무슨 파편, 파, 무슨 파편빵을 해? 해적이요? 네. 아, 근데 이거 루, 루빵 하면 안 되잖아. 일단 그러면 맡겨보세요. 어그로인지 보게. 일단 한번 마, 맡아만 보겠습니다. 루빵이 아니고 다르게 해야겠다. 템빵합니다. 교신, 내 아이들 왜 저러는 거야? 포크리 벗고. 아, 내, 자, 내 아이들 아니구나.